친환경 감자 재배, 이것만큼은 꼭 기억하세요. 첫 번째는 좋은 씨감자를 사용하는 것인데요. 농촌진흥청, 국립종자원, 지역농업기술센터에 문의하시거나 검증된 민간 씨감자 업체에서 생산한 씨감자를 사용해보세요. 탄광채혈란 햇빛이 약간 들어오는 그늘에서 싹을 틔우는 방법인데요. 올라오는 습기를 차단하고 햇빛을 골고루 쬐게 해주는 것이 핵심입니다. 세 번째는 북주기와 토양 수분 관리입니다. 북주기는 감자가 지상부 쪽으로 노출되는 것을 막아 청설을 방지하고 김매는 효과까지 가져옵니다. 감자는 생육기간 내내 삼백에서 사백 밀리리터의 수분을 요구하는데요. 싹 출현 이후 비대정지기까지 충분히 관수해주시는 게 중요합니다. 괴경 성숙 및 수확기에는 다소 건조하게 관리하는 점 잊지 마세요. 충분한 엽면적을 확보하는 것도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높고 길게 키우는 것보다 튼튼하게 벌려 키우는 것이 좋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잡초와 잔뿌리 제거를 통해 통기성을 확보하는 것도 잊지 마세요. 모든 친환경 농업인분들의 풍년을 기원합니다.